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부정선거 척결, 반국가세력 박멸, 김현지 리짜이밍 나가리. 쇼트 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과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베네수엘라 마두로는 공포에 질려 현실 감각 제로. 우리 베네수엘라는 무적입니다. 우리 뒤에는 차이나가 있습니다. 저 마두로를 믿으세요. 우리는 무적입니다. 밤마다 비행기 날아다니고 하니까 극한의 공포에 정신줄을 놓고 헛소리 시전합니다. 자, 그러면 마두로를 끝내면 다음은 룰라, 다음은 또 누굴까요? 쇼트 이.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쇼트 삼. 또 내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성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네네인쇄 이 유튜브. 도널드 트럼프 트루스 소셜. 우리는 모든 에너지와 힘을 부정선거에 집중해야 된다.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에 군사작전을 하는 이유는 겉으로 봐서는 마약 카르텔 소탕이지만 사실은 전 세계 부정선거 카르텔의 심장부를 겨냥한 것입니다. 쇼트사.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베네수엘라는 부정선거의 원조입니다. 이천사 년 차베스가 쿠바 카스트로 정권의 조언을 받아 선거를 훔치는 시스템을 만들고 그것을 남미 전역으로 미국 대선에까지 침투시킨 것입니다. 증거는 차고 넘치는데 미국 내부의 적들이 부정선거 수사를 막고 부정선거를 논하는 자는 음모론자로 만들었죠. 그러나 이제부터 트럼프 대통령 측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부정선거를 잡는 글로벌 포위망이 점점 좁혀오고 부정선거의 연결고리인 유에스에이아이디, 한국의 웹까지 싹 다 그 정체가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고 가까운 장래에 전 세계에서 전자투표와 우편투표는 척결될 것입니다. 도둑이 제발 저리다고 리짜이밍은 반대로 사전투표 문제없다, 전자투표 확대를 외치며 살라고 발부둥을 칩니다. 그러나 어때요? 도둑은 결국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의 문제만 있죠. Stop the steal. 우리에게는 희망밖에 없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